자, 제대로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된다. 안녕하세요, 호유입니다. 자, 들리십니까?
내가 들려줄게.
아마 잡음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할 것 같은데, 마이크 품질이 약간 안 좋을 수 있지만 아무튼 그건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나오고 있나? 안녕하세요, 호유입니다. 자, 들리십니까?
소리 괜찮은데요?
아마 잡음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은 혼수용품, 자, 지금 박스를 까다 말았어요. 까다 말았는데, 혼수용품 키커바이크 조립을 하는 라이브입니다. 자, 고프로로 한 몇 번 시도를 하다가 안 돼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하고 있는데, 일단은 위에 겉에 박스를 까니까 안에 박스가 하나 나왔고, 박스 안에 이제 핸들바랑 뭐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이 물건의 가격은 490만원인데 설치기사 없이 택배로 옵니다. 여러분들께서 셀프로 조립을 해야 되고요. 야핏도 이렇게 안 하고 그 100만원짜리 스탠바이미를 사도 기사님이 와서 조립해주고 설명까지 해주는데, 아무튼 뭐 <clears throat> 그렇다 치고요. 자,
박스 다 어쩔 거야.
안에는 막 이것저것 이런 거 저런 거 있는데, 야, 이건 뭐냐? 자, 이렇게 있고요. 어우. 자, 아무튼 키커 바이크, 키커 스마트 바이크. 아유, 안녕하세요, 민철님, 제이제이님, 반갑습니다. 와우! 키커 바이크 영문 매뉴얼입니다. Do you speak English? 라는 애플의 말이 생각나네요. 자, 뒤에 한국어도 있을까? 자, 일본어도 있고요. 와우 키커 바이크 ご購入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라고 적혀있는데, 그렇군. 그렇습니다. 한글도 있습니다. 좋아. I can speak Korean. 자, 뭔 소리야. 자, 아무튼 조립부터 해봅시다. 자, 조립에는 두 명이 필요합니다. 네가 솔로라면은 조립을 못한다 라고 일단 조립 설명서에 와우 키커 바이커 조립에는 두 명이 필요합니다 라고 돼 있고, 모든 품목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자전거를 함께 들여올려 상자에서 꺼내십시오 라고 합니다.
어휴.
난장판. 저거는 일단 나중에 제가 치우도록 하고요. 자, 일단은 키커 바이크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꺼내고, 아유, 넘어가잖아. 조심하십시오. 깔리면 결혼식 때 목발 짚, 이거 이러면 내 엉덩이밖에 안 나오겠네. 깔리면 결혼식 때 목발 짚고 등장해야 할 수 있습니다. 자, 볼까요? 자, 일단은 바닥에 stabilizer 이거 조립부터 먼저 하라고 하네요. 자, 이게 이케아도 아니고 맞지? 이케아인가? 아, 이케아도 이것보다는 친절하겠다.
이케아는 싸지. 가격이라도 싸지.
자, 한쪽은 이렇게 약간 기울여서 꽂고 꽂아주고요. 이 안에 이 스티커가 있는데 스티커를 떼어버립시다. 하고 반대쪽도 양면 테이프 같은데 제대로 안 붙어 있어요. 어차피 양면 테이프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게 볼트로 안에 또 조여가지고 고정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일단은 둔 상태에서 이 볼트가 총 두 개씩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한쪽부터 눕혀서 조립을 하는데, 볼트만 조립을 하느냐 와셔가 들어가느냐, 조임 토크 24에서 28N으로 한쪽을 조여보도록 합시다. 아이씨, 애매하게 사이즈가 5mm.
자, 이걸 빨리 제가 조립을 해야 예비 와이파이님께서 로라를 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무탈하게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옥수수나 돌려 먹고 싶다.
아, 옥수수를 돌려 먹고 싶으시다고 합니다. 혹시 제 방송 보면서 댓글 뭐 좀 읽어줄 수 있어요?
아, 댓글이요?
네.
어디까지 읽으셨죠? 매우 비싼 걸 장만하셨군요. 혼수 좋은 거 장만하셨네요. 충성. 행복하시죠? 아, 이름을 같이 읽어드려야 되는구나. S교호님, 캬, 혼수 좋네요. 부러운 유부. 수파두파님, 제목만 보고 이케아를 예상했는데 자덕인 걸 간과했네요.
예.
구름님, 키커바이크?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자.
제가 안 샀어요. 참고로 제가 산 건 아닙니다.
네.
<laughs> 사주거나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친구가 혼수로 사줬습니다.
혼수는 아니고 그거지, 결혼 선물.
혼수가 결혼 선물 아닌가요?
다른 거지. 혼수는 직접 하는 게 혼수고.
근데 여기 양면 테이프 왜 붙어있는지 모르겠네. 의미가 없는데.
혹시 어디 떨어지면 그걸로 붙이라고.
아, 그렇구나. 3M 양면 테이프도 아니고 되게 얇게 해가지고 쓸모가 없어 보이더라. 자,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껴주고요.
가, 저리 가? 가?
아니요.
나 없어도 돼?
네. 이 매뉴얼상 두 명이 하라고 했지만 혼자 사시는 독거노인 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이렇게 혼자서 조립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하는 거. 맞아. 내가 깔릴 수도 있다고.
그래.
깔리고도 남는다고.
맹맹.
옥수수를 생으로 좀 먹어볼까?
이제 태풍이 와도 자전거를 탈 수가 있겠죠.
원래도 탈 수 있었잖아요.
네, 태풍이 올 때 자전거를 탔던 영상을 찾으시려면 태풍 오는 날 라이딩을 해봤습니다 라는 제 영상 콘텐츠를 봐주세요.
응.
아이고,
박스.
박스 그거 정리할래요? 미리?
아, 좀 뜯을까?
그거 분해하면 돼.
내가 여기 움직이면은 이쪽으로 막 그게 잡힐 수도 있는데. 네. 아, 진짜 이거 박스 어떡하냐.
자, 이렇게 두 곳에 장착을 끝냈습니다. 후와, 힘들다. 아이고 허리야. 아, 허리 아픈 독거노인에게 너무나 힘드네요. 자,
박스 되게 특이한데?
그리고 자, 다음에 이쪽에 이 테이프로 지금 감싸져 있는, 아이씨, 테이프도 좀 좋은 거 써라 좀. 아이씨. 테이프에서 원가 절감의 냄새가 강하게 납니다. 좀 좋은 마스킹 테이프 쓰지. 여기에 보면은 핸들바가 있고 핸들바에 버튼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위치에서도 변속을 할 수 있는 게 있고요.
신기한 점이 있어.
어떤 거요?
이거 다 이런 거 스티로폴 안 쓰고 다 이게 완충재다 오빠?
<laughs> 종이.
안에가, 종이가 안에.
일본에서 만들었나 보지. 골판지 좋아하는.
아, 그런가? 아무튼 그래서 좀 신기해.
자, 퀵 릴리즈에 핸들을 꽂고, 그리고 나서 핸들바를 원하는 대로 각도를 잡으라고 합니다. 핸들바는 대충 한 이 정도로 수평을 잡고, 센터는 적당히 센터가 잘 맞을 수 있게 센터를 잡아줄게요. 줄자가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의자? 의자 어디?
줄자가 없어도 그냥 자는 있죠.
의자? 의자 있잖아 거기.
줄자도 있고 의자도 있고.
대충 더
센터는 맞은 것 같으니까는 5N 토크렌치로
옥수수
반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뭐 올라온 게 있을까?
우와.
아이고, 윤재빈 충성! 아유, 윤재빈 충성! 군인이 유튜브도 보고 있네요. 역시.
괜히 요즘 핸드폰 쓸 수 있잖아.
어?
괜히 요즘 핸드폰 다 있잖아.
그치. 다 쓸 수 있죠 이제. 장나라고.
어?
<clears throat> 근데 많이 좋아졌어. 많이 해라.
근데 많이 좋아져서 빨리 나오고 싶은 게 문제. 아무리 좋아져도 더 돌아가지 않을 것 같은데.
자, 앞에 핸들바를 장착을 했고요. 핸들바 장착 이후에는 shift cord 이거에서 케이블을 뽑으라고 돼 있네. 뽑아서 순서가 있을 텐데
어우, 추워.
어디든 연결할 수 있습니다. 세 개가 있다니까는 하나, 둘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페달을 달아야 되는데 페달은
응.
이런 날이 있을 것 같아서 이전에 쓰던 록페달을 버리지 않고 보관하고 있었어요. 이 록페달로 말할 것 같으면은 상당히 오래 썼어요. 오래 써가지고 보면은 네 맞아요.
내 거?
오래 써서 이렇게 돼 있지만은 옆에 깨지긴 했는데 상태는 멀쩡해서 그냥 쓰면 될 것 같고, 나중에 뭐 세라믹 그런 거 달고 싶으면 그때 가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음.
이것도 버리고. 아이씨, 8mm네.
음.
이 페달 조립에는 페달 와셔가 필요합니다. 키커 바이크는 페달 와셔를 반드시 장착하라고 해서
맛있다. 진짜 만족스럽다.
이러다 로라 못하겠는데. 로라 탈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지나가고 있는데?
최대한 빨리 할게요.
추워, 일단. 자야 되는데. 아,
추워요? 나 굉장히 더운데.
추워. 방에 들어가서 누울까?
자,
너무 춥다.
일단은 페달 와셔를 끼운 채로 장착을 하고, 그리고
한 10분 더 걸리겠지? 예, 누워야겠어. 추워서 이불 덮어야겠어.
장착을 하고 편에도 설명을 할게요. 이 빨간색 표지로 지금 important라고 하는데, please ensure one between pedal and each crank ensure proper pedal clearance, pedal washer ensure good pedal, optimal pedal engagement 11에서 12m. Pedal engagement 충분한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달아봅니다. 나중에 너무 넓은 것 같거나 솔직히 안 달아도 상관없긴 할 것 같은데 일단은 그리고 난 되게 말 잘 듣는 어른이니까. 아유 덥다. 아휴 힘들어. 자, 이렇게 페달 장착을 했고요. 페달 장착 다음에는 뭐 있어? 이제 seat post를 장착할 차례입니다. 자, seat post. 아 진짜 테이프 그지 같네. 어? 순간 이게 빨간색이 있어가지고 깨진 건 줄 알았는데 다행히 깨진 건 아니고 안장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진 않아요. 안장 곧 조만간에 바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장은 기본으로 들어있는 좀 구리구리한 안장 나중에 꼭 바꿀 수 있도록 하고요.
이게 여기는 D자형인데 사실은 원형이어가지고 그냥 끼우면 되네요. 조금 돌아가네요. 돌아가. 조금 더 세게 세게 잘 줘야 되나? 아이씨. 뒤에 C포스트는 아마 호환성을 염두에서 그런 건지 조금 원형으로 박혀 있는데 이게 맞나? 일단 이렇게 빼고 다시 접고, 뒤에 같은 경우도 일단은 이렇게 두고 이따가 센터를 다시 맞추든가 하죠. 힘들다. 자, 아무튼 야, 500만원짜리 셀프 설치 생각보다 쉽진 않네요. 않고 여기 한국어로 써져 있는데 이거 저만 못 읽는 건지 같이 좀 봐주세요. 금 및 금제드 LED 2에는 틈을 여드세요. 잠금드 인기를 해동어드다. 금 LED에면 부가 키커를 지다. 이게 무슨 말이지? 왜 한국어인데 무슨 말이지? 자, 아무튼 뭐 설치는 이걸로 완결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인 설치는 끝나고요. 이 뒤쪽에 있는 여기에다가 그 파워 연결하면 이게 그 파워 그건 것 같아요. 파워 이 벽돌 연결하면은 키커의 설치가 끝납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일단 590만원짜리, 아니 490만원짜리 키커바이크 세팅을 했고요. 이제 가서 돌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치우고 조만간에 좀 재밌는 컨텐츠 이런 것들 많이 해가지고 올게요. 일단 안장 이거부터 어떻게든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짧은 시청 감사합니다. 시작.